안녕하세요. 일삼일팔 뉴스 아나운서 권나온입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청소년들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일삼일팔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말씀과 복음으로 세우는 다음 세대로 예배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예배 십 분 일찍 오기, 성경책 가지고 오기, 큐티와 설교노트 가져오기, 매일 큐티하기가 있습니다. 예배 캠페인을 통해 모든 청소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소망합니다. 유월 이십이일은 갈렙비전 헌금을 하는 날입니다. 세계 선교를 감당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헌금하는 시간도 갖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수련회 일정과 접수 일정 안내드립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청소년, 더 체인저라는 주제로 여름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자세한 여름 수련회 일정은 위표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름 수련회 접수 일정 안내드립니다. 고삼 수련회는 유월 이십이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마을별 여름 수련회는 일 차는 칠월 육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이 차는 칠월 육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은혜로운 여름 수련회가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일삼일팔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험 기간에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청소년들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